밀지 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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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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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빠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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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이 새끼. 아, 빨리 연애 하라고. 연애 하라고. 아니, 연애 하라고. 연애 하라고.
빨리 빨리 싸우기 전에 해야지. 지금 뭐 하는 거냐고.
왜 연애하네? 왜 연애하네? 폭행한 사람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그 다음에 블루가 설치를 했건 주영이 했건 자 주영의 권한이 어디에 있어요?
당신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일순위권자입니다. 지흥 신탁사 일순위권자입니다.
주영의 권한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일순위권자입니다.
일순위 수익줄권의 권한이 나한테 있어 나한테 다 양도했어
신 신탁사의 소유에 소유 당신하고 양도했어. 근데 여기서 양도해야 돼. 양도 업무방해권에 당신 양도했으면 업무방해권에다 당신하고 당신 채권자일 뿐이야.
다 양도했어 나한테 안 넘어서 하고 있어 다 양도했어 나한테.
이보시오. 채권자일 뿐이야 당신이.
악을 쓰고 그래 악을 살살해 악을 쓰고 그래요.
채권을 한 건 아니지 이 사람아. 채권을 양도한 거지.